이렇게 그냥 볼 때는 되게 귀염귀염한 녀석들이었던 것 같은데 먹이 먹는 거 보면 좀 샤크 같죠? 가오리는 먹이 먹는 모습이 조금, 오, 보셨어요? 안녕하세요, 라라아쿠아 TV 인지입니다. 저는 오늘도 판교 네이처리움 수족관으로 출근을 했고요. 오늘도 수족관의 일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어느 직업이든 다 마찬가지겠지만 일상은 그렇게 특별할 만한 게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은 판교 매장의 마스코트 이 아이들이에요. 블랙팁 샤크라고 하는 상어인데, 이 상어들 오늘은 먹이를 좀 줘볼 거예요. 상어 먹이는 냉동 미꾸라지 지금 해동을 하고 있고, 아직 조금 더 녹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냉동 미꾸라지를 줄 거예요. 이렇게 상어 먹이를 주고 있는데 되게 잘 먹죠. 지금 주고 있는 먹이는 냉동 미꾸라지예요. 냉동 미꾸라지를 한번 깨끗하게 세척해서 주고 있고, 먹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그냥 볼 때는 되게 귀염귀염한 녀석들이었던 것 같은데 먹이 먹는 거 보면 좀 샤크 같죠. 이제 어느 정도 먹이들을 상어들 줬으니까 상어들 먹이 주고 있는데 지금 옆에 있는 가오리랑 alligator 가도 좀 낌새를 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미안해가지고 얘들도 같이 먹이도 한번 줘볼게요. 가오리하고 alligator 먹이를 줄 건데 아마 가오리의 먹이 반응이 더 좋을 거예요. alligator 가는 먹이 반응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 가오리는 먹이 먹는 모습이 조금, 오, 보셨어요? 엄청 빠르죠? 얘네는 진짜 먹이 먹는 모습이 좀 특이해요. 한번 더 줘볼게요.
100개씩 주문했는데 세트가 지금 현대돈 때문에 없대요, 하나도.
역시 가아가 먹이 반응이 좀 떨어지죠. 얘들 가아도 이제 먹이가 있는 거 좀 눈치챈 것 같아요. 흰둥이가 와야 되는데 안 오네요. 이리 와라. 먹고 싶은 생각이 없나 봐. 지금 가오리 밑으로 숨어버렸어. 여러 개를 좀 줘볼게요. 여러 개를 주면은 먹을 수도 있으니까. 가아도 드디어 하나 먹었습니다. 앞에 있는데 먹지를 못하네.
어쨌든 가오리한테 다 뺏기고 우리 가아는 한 마리 딱 먹었어요. 먹이는 다 떨어졌고 가오리만 배부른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저 이렇게 판교 매장에 이렇게 좀 일반 수족관에서 보기 힘든 이런 상어들도 있고, 이런 alligator, 플래티넘 엘리게이트가아나 블랙다이아몬드 가오리 같은 이런 물고기들도 있으니까 아마 놀러와서 아이들이 봐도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사실 이런 물고기는 잘 구하기가 힘들고 좀 구경하기가 힘든 물고기다 보니까 아마 이런 아이들을 보러 오시는 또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저런 수초 어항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 이런 디스커스 되게 예쁘죠. 얘도 디스커스들도 있고, 얘는 아직 다 완성을 못했는데 좀 급하게 하느라고 완성을 못했는데 이런 좀 3m급의 paludarium들도 있고, 작은 수조들도 당연히 이제 만들어 놓고 전시하고 판매도 하고 있어요. 얘는 이제 1.5m 정도 되는 paludarium이고, 이런 특이한 테이블 수조들도 있고, 그러니까 용품들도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오셔도 좀 볼만한 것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파미오스 몰이 롯데시네마가 있어요. 저희가 네이처리움이 여기 있고 바로 옆에 롯데시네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롯데시네마 오셔서 영화 보시다가 짬나는 시간에 들리셔서 한번 둘러보시기도 괜찮으실 거예요. 궁금하신 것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한번 놀러 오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Baby, I want you to know.